이 맛이야, 이 맛. 옛날 떡볶이 맛을 좌우하는 것은 대파예요. 다른 어떤 재료보다도 가장 먼저 듬뿍 넣어야 합니다. 고추장을 많이 넣으면 텁텁해서 의외로 맛이 없어요. 대신 고운 고춧가루를 넣으면 양념과 어우러져서 떡에 착 달라붙어요. 고추청을 넣어서 칼칼하죠. 조미료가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딱 그런 맛이 나요. 신기하지? 매콤하고 달달하고 예전에 학교 앞 문방구에서 먹었던 맛 안 나요? 딱 그 맛이죠? 매워.
고소해요. 떡볶이엔 계란이지. 헉, 딱 좋다. 음, 음. 이 맛이야, 이 맛. 혼자 먹기 아깝다.